안녕하세요, 썰입니다. 이번 영상은 이제 저희 작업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짜잔, 이렇게 쭉 보이시죠? 퍼팅 분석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옆을 보시면 이제 퍼터 피팅에 필요한 도구들, 그리고 아이언 피팅에 필요한 도구들이 있습니다. 이 도구들을 하나하나씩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이제 에델이라는 브랜드의 퍼터 피팅용 장비인데요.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뭐 일반 분들, 일반 퍼터도 이제 뭐 분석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길이, 그리고 이거는 lie각, 그리고 퍼터 헤드의 형태, 왼손잡이용도 있고요. 그리고 무게 배분, 이런 것들을 이제 조절을 해서 개인한테 맞는 퍼터를 만들어 드리고요. 그리고 옆에 보이는 요거는 이제 샘펫이라고 하는데요. 샘펫은 보시면 제일 많이 사용했던 거예요. 예전에 퍼팅 분석, 이제 뭐 퍼터의 트랙맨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장치를 장착을 하고 공을 치면은 이제 내 퍼팅 스트로크가 어떻게 되는지, 뭐가 잘 됐고 뭐가 부족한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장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프로 버전이 있고 일반 버전이 있는데 제가 사용하는 버전은 프로 버전입니다. 이거 좀 잡다하긴 합니다만, 이제 아이언 피팅, 퍼터 피팅에 사용되는 도구, 그리고 퍼팅 레슨에도 사용되는 도구. 이제 요거는 이제 레이저 포인터고요. 요거 퍼터 피팅할 때 많이 사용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이언, 퍼팅용 연습공, 그리고 타이틀리스트 렌치 같은 거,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은 좀 많이 사용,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립, P2 그립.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 기구는 이제 lie loft 측정기, head spec gauge라 그래요. 요 기계가 없으면, 요 장비가 없으면 이제 헤드의 스펙을 측정을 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피팅샵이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장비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로 lie각을 확인도 하고, 그리고 이걸로 로프트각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파란색 기구는 이제 스펙 게이지라고 하는데요. 이제 아이언이나 퍼터 이런 것들을 물려놓고 lie각이나 로프트각을 변경하는 bending machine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이 bending machine 같은 경우에는 꼭 중요한 게 저 아까 이야기한 스펙 게이지 저거 있죠? 저거하고 이거하고는 짝꿍이에요. 요거 하나만 있어도 안 되고 저거 하나만 있으면 있으나 마나한 역할이 됩니다. 흔히 어떤 샵 가면은 lie loft각 변경하려고 왔는데요. 그래야 여기 딱 물리고 바로 틱 꺾어서 몇 도 변경됐으니 가져가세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보다는 변경한 뒤 스펙 게이지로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안 맞으면 다시 bending기를 이용해서 또 bending을 하는 게 올바른 작업 방식입니다. 스펙 게이지가 없으면은 bending machine 반쪽짜리밖에 될 수 없어요. 꼭 이제 같이 세트로 있나 확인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슉 돌면 작업장인데요. <laughs> 여기는 좀 지저분해요. 그래서 실루엣으로만 그리고 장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두 가지 비슷하게 생겼죠? 크게 세 가지 장비 피팅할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첫 번째 swing weight machine, 그리고 두 번째 MOI machine, 세 번째 CPM 측정기. 요 세 가지로 이제 골퍼의 성향에 맞춰서 측정이라든가 피팅, 샤프트 피팅을 도와주게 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parallel 정리하는, prepping하는 도구, 그리고 요거는 커팅기고요. 작업장은 원래 다른 분들은 모르겠는데 저는 좀 지저분해요. <laughs> 정리를 한다 한다 해도 잘 안 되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둘러봤는데 여기서 궁금하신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이런 거 있으시면은 댓글이나 블로그 혹은 유튜브 댓글로 이것저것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